약간 보충을 또 하자면 우리가 이제 조금 다른 팁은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내가 있었던 위치에서 어, 왼쪽 갈비뼈부터 시작해서 어, 무릎 전체적인 왼쪽 부분이 공을 치려고 할 때 약간 우리가 타겟 라인이라기보다는 왼쪽으로 어, 한 뭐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정도의 왼쪽으로 내 등 뒤로 약간 회전을 빼준다라는 느낌으로도 하셔도 돼요. 근데 결국은 빼준다고 해서 상체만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하체랑 허리를 최대한 왼쪽 타겟 라인으로 몸을 열어준다. 표현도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올라가면 여기에서 손을 뭔가를 치려고 했다가 뒤늦게 트는 게 아니고 top 위치에서 그냥 바로 왼쪽으로 회전 해서 결국은 임팩트 할 때 모양은 아까 설명했듯이 오른쪽, 어, 팔꿈치는 좀 더 구부러져 있고 그 다음에 왼쪽은 어떻게 보면 쳤을 때 완전히 왼쪽이 늘어, 늘어난다는 표현? 아니면 완전 일직선으로 펴져 있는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좀 연습 스윙이나, 어, 공을 히팅을 하시면 조금 더 프로에 가까운, 그리고 결국은, 어, 모든 게 다 마찬가지겠지만 코킹도 풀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몸이 못 비틀고 그냥 옆으로만 가려고 회전을 옆으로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멀리 가니까 이게 풀리기도 하고 또 아웃인 스윙도 그려지는 거고, 그러니까 몸을 틀면서 최대한 몸을 틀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 손이 멀리 간다기보다는 공 쪽으로 바로 가는, 그러면서 코킹을 내가 풀지 않고, 그러니까 안 풀고 싶어도 자연스럽게 좀 더 유지할 수 있는 다운스윙이 되니까 계속해서 그냥 몸을 지금 같은 모양으로.